원래 제가 어제 자전거 캠핑을 가려고 하다 보니까 대충 자전거 캠핑에 갈 물건들이 이렇게 좀 모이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동계 자전거 캠핑에 필요한 물건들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물건을 일일이 외우지 못하면 이게 가다가 굉장히 피곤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물건을 하여튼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동계에 필요한 피복부터 이야기를 하면, 이거 가죽 장갑, 이게 원래는 하여튼 요거 메이카 이런 거 필요 없고요. 인터넷에 보니까 이거 한 2만원 정도 하거든요. 이게 이제 터치 기능이 있어요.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터치를 하면은 핸드폰을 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갑인데 하여튼 18,000원 밖에 안 해요. 원래 메이카를 제가 뭘 이렇게 사려고 했는데 그거를 반품시키고 인터넷에서 18,000원에 쿠팡으로 산 겁니다. 이거 좋더라고 이거. 하여튼 터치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 겨울에. 그리고 다른 장갑 필요 없어요. 작년에도 하나를 써봤는데 그거는 갖다 버렸고, 여러분들 요거 꼭 18,000원짜리 터치 되는 걸로 해서 가죽 장갑을 하세요. 양가죽이요. 다른 장갑 필요 없습니다. 다른 장갑은 하면 안 되고 꼭 가죽 장갑을 하셔야 되고, 바지도 이거 뭐지? 이거 안에 패딩 바지인데 여기 보면 밑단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참 바지 이거는 보통 한 18만원 이래 하는데 세일할 때 사갖고 한 13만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이게 웨스트우드 겁니다. 웨스트우드 패딩 바지인데 이 바지 하나만 될 것 같아요. 윗도리는 우리가 캠핑할 때는 막 입어야 되니까 옛날에 입던 거 그대로 활용해서 입는데, 하여튼 요 패딩입니다. 패딩이고 요 안에는 또 뭘 입냐면은 요 경패딩 요걸 입고, 그 다음에 요 윗도리는 여기 주머니에 있는 거. 왜 주머니 안에 주머니를 있는 걸 잘 입냐면은 만약에 음악 같은 거 들으려 그러면은 여기다 놓고 있잖아요. 이 주머니에 요 주머니에 놓고 핸드폰을 놓고 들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고, 모자는 이런 식으로 여기 넣고 양쪽으로 이렇게 딱 붙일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찍찍이가 있는 거 이거. 요걸로 해서 하여튼 이와 같은 요게 이제 제 전체적인 동계 피복입니다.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그 터치 기능이 있는, 핸드폰 터치 기능이 있는 가죽 장갑 한 2만원대, 바지는 한 10몇만 원대, 그리고 패딩은 새 걸로 하는 것보다도 옛날에 입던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더 좋습니다. 이거 막, 왜냐면은 이런 걸 입고 그대로 다 자거든요. 그러니까 옷 갈아입고 이게 없어요. 그냥 다 입고 자면 됩니다.
모자도 그렇고 될 수 있으면 잘 때도 모자를 쓰고 자야 돼요. 영하 한 이 정도를 하면은 영하 10도까지는 뭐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전철을 타고 가거나 버스를 타러 갈 때가 있잖아요. 그럴 경우에는 일단 여기에 있는 모든 물건이 있잖아요. 지금 여기 보이는 거, 여기에 보이는 모든 물건을 요 배낭에다 다 때려 담아야 돼요. 이 배낭에다가. 이 배낭도 아주 옛날 배낭인데 요즘에는 이런 배낭이 잘 없어요. 없는데 이 배낭에다가 이걸 다 담아야 됩니다. 자, 여기에 담기는 물건을 봤을 때는 뭐 일단 뭐가 담기냐면은 맨 윗부분에 담기는 거예요. 윗부분에 담기고 그 윗부분에 또 이제 담기는 건데, 요게 동계 침낭이에요. 엄청 부피가 큽니다. 이거 거의 뭐 건 2.8kg 정도 됩니다. 이거 되고 엄청 커요. 뭐 여름 뭐 하여튼 춘추 그 침낭에 비해서 한 부피가 3배 정도 됩니다. 요거는 저 발포 매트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 에어매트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엄청 불편하고 안 되고, 이 발포 매트, 동계 침낭 이게 제일 필수적입니다. 이 동계 침낭은 당근에서 한 30만원 줬거든요. 예, 비쌉니다. 예, 이게 중고라도 비싸고, 뭐 발포 매트 이런 거는 뭐 한 3, 4만원 밖에 안 할 거예요. 하여튼 꼭 필요한 겁니다. 이거는. 그 다음에 이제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다른 물건을 보면 요 베개, 잠잘 때 있잖아요. 에어베개 꼭 필요합니다, 여러분들. 이 코베아 건데, 이 땅콩 베개예요. 이거 좋더라고요. 하여튼 땅콩 베개 코베아 거 이거 좋으니까 그래 참고하시면 되고, 여 밑에 파란 천 있잖아요. 이거는 뭐냐면은 이 바구니에다가 그 물건을 담을 때 일단 이 천을 깔고 그 위에다가 이제 라이딩 할 때 쓰는 물건이거든요. 라이딩 할 때 깔고 그 위에다가 이제 물건을 이렇게 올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걸 갖다가 그 보자기처럼 싸가지고 물건을 들었다 내렸다 하면은 결국은 이 초록색 보자기 이게 결국 뭘 하냐면은 바구니 역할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자전거에다 물건을 이렇게 바구니에다 물건을 넣고, 그 다음에 요 저 배낭에 이제 배낭에는 주로 들어가는 게 뭐냐면은 침낭하고 요 발포 매트 같은 거 이런 게 들어가요. 그러면은 그 물건을 넣은 걸 갖다가 바구니에 얹어 가지고 그 다음에 요 커버를 해야 돼. 커버를 해서 올려놓으면은 이게 이제 색깔이 이러니까 남이 봤을 때 뭐 이렇게 좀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는 거 남이 봐서 볼 수 있게 하는 거고, 요거는 그 배낭에 보면 대형 배낭을 사게 되면은 배낭에 보면 배낭 커버입니다. 배낭 커버를 활용해도 되고 뭐 이런 거 하나 만들어 갖고 재봉질 해서 뭐 위에 얹어도 되는 겁니다. 요런 거 밑에 바닥에 초록색 이거는 옛날에 쓰던 텐트를 갖다가 못 쓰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잘라서 그냥 이렇게 커버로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자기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 다음에는 동계 텐트인데, 동계 텐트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 모기장 안에 또 그 하나의 천이 더 돼 있어요. 모기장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거고, 요거는 그 문이 양쪽이 아니라 한쪽밖에 없어요. 아까 동계 텐트의 특징은 모기장 안에 하나 덧대 있는 거거든요. 덧대가 있고 천이 하나 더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요거는 어디냐, 당근에서 한 10만원 주고 샀어요. 새 거는 한 20만원도 안 할 거예요. 하여튼 뭐 그 비싼 건 아닙니다. 지금 그 텐트가 좋다 그래 갖고 겨울에 따뜻해지고 그런 텐트는 없습니다, 여러분들. 그거는 이 침낭이 결정하는 거고 발포 매트 이런 게 결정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겨울에 좀 춥다 싶으면요, 지금 여기 보면 돗자리가 엄청 길어요. 돗자리가 이게 그 텐트 바닥 정도의 길이의 돗자리거든요. 요걸로 갖고 그 침낭 위를 한 번 더 덮어주면 됩니다. 잘 때 추우면은요. 자, 그리고 자, 여기서부터 물건을 이제 소개하면은, 이거는 겨울에 저는 하루에 한 개씩밖에 안 썼어요. 이때까지 하루에 한 개밖에 안 썼는데, 이거는 이게 뭐야, 그거잖아. 따뜻하게 하는 거 뭐라 그러나? 핫팩인데요. 저는 하루에 하나밖에 안 써요. 조그만한 거, 가벼운 걸로 합니다. 무거워서 이거 못 가지고 다녀요. 낙동강 쪽에는 다이소가 잘 없어갖고 낙동강 쪽으로 여행할 때는 이걸 많이 갖고 다녀야 되지만은, 동해 쪽이나 이런 데는 다이소가 중간중간에 많기 때문에 한 뭐 세 개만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가서 현장에서 그 보급받는 게 더 좋은 것 같고, 이거는 이거는 그거죠. 바나. 바나 안에는 이게 라이터를 두 개 같이 넣어 다닙니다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으면 되고, 자, 이건 바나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소가스인데, 다이소에서 하나 2,000원 밖에 안 해요. 근데 이게 이제 다이소가 있는 데는 이거 뭐 한 두 개씩, 한두 개만 갖고 다니면 다이소에서 보충을 하면 되는데, 뭐 잘 없으니까 그냥 저는 일단 한 두 개 정도만 일단 충분합니다. 그리고 여기다 왜 된장을 여기다 갖다 놨냐면, 코페를 여기에다가 지금 김치를 갖고 다닐 때, 비닐에다 통에 하면 자꾸 부피가 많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아예 좀 뭐 많이 갖고 가고 싶으면 이거까지 또 빼버리고, 여기에다가 뭐 된장을 비닐봉투 담아서 하나 놓고, 뭐 예를 들어 김치, 저 같으면 요번에 파김치를 가지고 갈래 파김치하고 봉투를 이래 넣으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거는 뭐냐면 이게 바람막이입니다. 제가 혹시 여행할 때 보시면 알지만 이거 바람막이하고, 원래는 나중에 올 때는 여기 뭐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 나중에 뭐 이런 거라도 이렇게 넣어 갖고 올 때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, 갈 때는 뭐 여기에 반찬 조금만 해서 여기 충분하면 여기다 넣고, 하여튼 비닐봉투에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비닐봉투에서 두 개 해가지고 그 된장하고 한쪽에는 그 김치하고 이런 식으로 담아서 다녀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런 거는 이 소금 이런 거는 소금을 내가 뭐 옛날에 저 계란 후라이 해 먹을 때는 꼭 필요했는데 여튼 소금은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거 집에 뭐야 참치인가 뭐 이런 거 있으면 좀 가져가고, 이런 것도 뭐 집에서는 안 먹잖아요. 갖고 오면 먹기 좋은 거고, 뭐 먹어서 없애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누룽지, 그냥 우유가루 나중에 다 소분해서 들어갈 거예요, 제가. 그 다음에 콩가루, 이런 걸 조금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집에서 잘 안 먹어. 이것도 안 먹어지니까 집에서 잘 안 먹는 거는 나가면 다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수저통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면은 과도, 이 과도하고 과도, 그 다음에 칫솔, 치약, 숟가락, 젓가락이 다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 안에는 요 커피가 들어가 있고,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컵이 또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저 발명품인데, 여튼 뭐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간에 여러분들 컵을 갖고 다녀 가지고 커피도 타 먹고 뭐 이렇게 하면 좋죠. 이거는 커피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펌프인데, 펌프 안에 여기는 뭐냐면은 그 빵꾸 패치, 요거 빵꾸 패치고 이거는 본드입니다. 요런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주로 이제 자전거 사이드 가방에 들어갈 거거든요. 나중에 이제 이동해 갖고 현장에서 이제 사이드백에 뭐 배낭 이런 데 들어갈 물건들인데, 요게 이제 그 뭐야 자전거 수첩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후레쉬하고 후레쉬 안에 들어가는 저 배터리, 그 다음에 이건 수건, 이게 충전해서 쓰는 겁니다. 이거 배터리는. 그 다음에 요거는 안경 닦는 거, 요거 비옷입니다. 비옷은 여러분들 아래 위로 바지하고 윗도리 따로 이렇게 분리된 걸 사셔야 돼. 할 때 너무 무거우면 안 되니까 가벼우면서 바지하고 그 윗도리 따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걸 사셔야 됩니다. 위에 것만 덮어 갖고는 비 다 맞아요. 몸에 비 다 들어가니까 꼭 이거 비옷 조심하셔야 됩니다. 꼭 아래 위로 분리된 거 그걸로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조 배터리 하나 2만짜리거든요. 근데 요렇게 이거는 뭐 보바라고 누가 광고하는 그런 건데, 뭐 그거보다도 보바는 아니더라도 뒤에 보면 이렇게 이거 직접 코드 없이도 충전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이런 거. 요렇게 요게 이거는 갤럭시고 요건 아이폰이고 이렇게 바로 충전할 수 있는 이런 게 있어요. 요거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좋은 것 같고, 뭐 하여튼 이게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고무줄 이런 거 고무줄 갖고 가면 음식 먹다 남는 경우라든지 고무줄이 쓸 때가 의외로 많고, 뭐 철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약간 이게 잘 휘어지는 그 구리 철사거든요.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하고 있으면 갖고 다니면 좋아요, 비상용으로. 그 다음에 카트칼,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이런 거, 저 뭐지? 이거 케이블 타이. 이런 거는 이제 바구니 같은 것 때 묶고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갖고 다니면 좋고, 텐트를 뭐 설명하려면 저는 팩을 안 갖고 다녀요. 팩을 갖고 다니면 안 되고, 그 대신에 줄을, 끈을 많이 갖고 다닙니다. 이렇게 이제 끈 같은 거를 텐트 안에도 끈이 많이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여벌적으로 또 끈을 또 따로 좀 가지고 다닙니다. 이제 새로 옛날하고 달리 하려는 거는 특징이 뭐냐면은 이 공간에다가 김치하고 뭐 아까 된장 같은 걸 갖다가 여 안에 넣어 다니겠다. 넣어 갖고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은 얘들이 뭐 비닐봉투 터질 일이 없잖아요. 그러면은 따로 내가 김치나 이런 걸 갖다가 그 통에 안 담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는 거거든요. 하여튼 요거 좀 이게 통을 갖고 가는 거 아닙니다. 그러니까 옛날에는 코펠 안에 뭐 바나도 담고 이소가스도 담고 막 이렇게 갔거든요. 근데 그럴 게 아니라 그런 거는 빼갖고 따로 뭐 배낭에다 쑤시면 되는 거고, 여기에다가는 김치하고 된장을 넣자. 뭐 그게 저 생각입니다. 제가 생각해서 특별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요 땅콩 베개, 땅콩 에어베개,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이거 없으면은 엄청 피곤해요. 그 다음에 이게 깔장갑 18,000짜리인데 터치 기능이 있는 가죽 장갑. 그리고 저 아래 위가 분리되는 비옷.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뭐야, 비 올 때 그 배낭하고 저 짐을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면은 그 물론 여기 이제 텐트에 그라운드 시트가 있어요. 그라운드 시트를 빼가지고 이런 걸로 해도 되지만 그냥 이걸로 짐을 덮으면 그 짐에 비가 많이 안 들어가요. 출발할 때는 대부분 요 배낭에 싹 다 넣어 갖고 이제 출발을 하지만 그 현장에 도착을 하게 되면 그 배낭에는 요거 침낭이나 발포 매트 이런 거는 여기에 들어가고, 대부분은 다 요 그 바구니에 이걸 깔은 어떤 바구니 안에 대부분 무거운 거는 다 그쪽에다 담고 라이딩을 하게 됩니다. 그러고 이 후레쉬는 지금 그 건전지하고 이거를 분리를 해놨거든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잘못 눌리면은 약이 들어가 갖고 이게 눌려져 가지고 약이 다 달아버리고 막 안에 막 뜨끈뜨끈하고 난리가 나요. 그러니까 항상 그 약하고 이거는 서로 분리해서 다니셔야 됩니다. 그리고 라면 같은 경우는 출발할 때 가지고 가면 짐의 부피가 많아지기 때문에 라면 같은 경우는 그 현장에서 그 보급받는 게 좋습니다. 보급받을 때는 주로 하나로마트하고 다이소, 뭐 저 편의점 이런 데가 좋습니다. 아까 제가 말한 이거 돗자리 있잖아요. 이 돗자리 이거는 그 나중에 자전거에 짐을 실을 때 비가 올 때 맨 위에 덮는 역할도 하고, 잘 때 추우면 침낭 위에다 이걸 덮어요. 덮기도 하고 또 그 텐트 안에서 음식을 해 먹을 때 무릎 담요 비슷한 역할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하여튼 요것도 하나 이제 갖고 다니기 좋고, 이거 일일이 개기가 귀찮으면요, 그냥 요 고무줄 있잖아요. 고무줄. 요 고무 똘똘 말아서 고무줄로 둘러버려도 되고, 아니면 이런 주머니에도 넣어도 됩니다. 누룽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이게 3kg 짜리거든요. 3kg인데 옛날에 이게 한 15,000원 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 가격이 싸요. 이 키로로 이렇게 인터넷으로 사면요. 지금 제가 한 거는 소뚜껑 누룽지로 돼 있네. 소뚜껑 누룽지고, 여기에다가 누룽지를 이제 이게 소분해서 제가 가지고 다니는데, 이 누룽지를 에다 물을 좀 작게 넣으면은 그게 누룽지 해서 밥처럼 돼요. 밥처럼 되고, 뭐 물을 많이 부으면 당연히 누룽지가 됩니다. 이거는. 그러니까 저는 이걸 주로 밥으로 많이 해 먹어요. 밥으로 많이 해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하고, 이거는 딱 누룽지 이거는 끓자마자 있잖아요. 끓으면 딱 불 끄고 내려놓으면 한 5분 있으면은 그 밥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걸 내려놓고 된장국을 또 끓이면 되겠죠. 이거 항상 이거 누룽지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. 하고 된장국을 끓이면은 그때는 요거는 이제 누룽지가 밥이 돼 있고 된장국하고 주로 먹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. 계란 후라이하고 먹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아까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, 겨울에니까 이거는 이제 방한하거든요. 요거는 그냥 이게 등산화처럼 되어 있는데, 둘 다 이게 인터넷으로 해서 중국산이에요. 이것도 한 2만원 정도 같고, 요거 2만원. 이것도 한 2만원 좀 그 정도일 거예요. 근데 겨울에는 어느 게 좋나? 여기는 아마 이 숨구멍이 있는 것 같아요. 숨구멍이 있어 가지고 방한한데 약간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일반 신어 보니까. 이거는 바람이 안 들어오는데 이 끝이 얇아요. 얇아 가지고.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일단은 아까 참 양말 안 챙겼네. 양발하고 이런 거를 양발 하나 더 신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양발을 한 두 개는 가지고 가야 됩니다. 하나는 뭐 이렇게 가져가면은 그럼 총 신을까지 세 클리어가 되겠죠. 이렇게 하면 여유가 충분한 거고, 그 다음에 요 팬티, 런닝, 아까 요거 빠졌는데 이것도 이제 갖고 가야 됩니다. 그 팬티는 그 트렁크 팬티가 아니고요. 이게 뭐 라시반이라 그러는 건데 하여튼 간에 요로 된 거. 이게 이제 왜냐면 이게 저 트렁크를 입으면 그 약간 그 좀 그 약간 그게 문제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요런 어떤 뭐 라시반 팬티라든가 하여튼 요런 식으로 된 걸 사 입으시면 됩니다. 아, 이런 팬티는 그 유니클로 그런 데 가도 뭐 굳이 비싼 거 살 필요 없고 유니클로 가도 이런 게 다 있나 보더라고요. 아, 이런 끈은 주로 운동화 끈인데 그 다이소에서 한 쌍에 뭐 1,000원에도 팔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 운동화를 버릴 때 저는 이게 끈을 다 빼놔요. 이렇게 안 버리고 모아 놓습니다.